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삶의 예배교회 섬김이이자 또 YAMS 너네스쿨 교사인 진훈아 목사라고 합니다. 먼저는 저의 사역을 지켜보던 제 주변의 목사님들의 권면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고등학교 과정의 수학 배움을 필요로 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의외로 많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제 수학 캠프를 시작해서 섬겨야겠다라는 마음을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입니다. 수학 맛집. 네. 이번 캠프는 예비 중1과 예비 고1을 중심으로 계획하였습니다. 특별히 예비 중1 같은 경우는 물론 강의도 있지만 수학의 결손 부분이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개인지도 캠프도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수능생을 위한 확률과 통계 캠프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말씀 맛집, 베드로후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참 복음이신 예수님에 대한 결론을 내고, 그리고 그 신적 성품에서 어떻게 성장해 가야 하는지를 함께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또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요. 묻고 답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수학을 힘들어하는 학생들은 진도와 상관없이 개인지도 수학 캠프를 통해 결손 부분을 보강하겠지만, 그것을 제외한 보통의 학생들은 저의 수학 교육 경험상 충분히 가능합니다. 해당 학기 기본 개념부터 학교 내신 문제 맛보기까지 싹 가능하겠습니다. 저는 수학 교육학을 전공했고요. 목회하기 전에 GSM 수학 전문 학원을 10년 정도 운영하면서 수능 입시생들을 가르쳤고 개인 과외도 수없이 많이 병행하였습니다. 그 기독교 대안학교인 식스와 Bible 칼리지 등 여러 곳에서 수학을 가르쳤고, 현재 YAMS 너네스쿨에서 11년째 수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비 중1 강의반은 30만원, 그리고 개인 지도반과 예비 고1, 그리고 확률과 통계반은 40만원입니다. 물론 소문난 맛집에서 먹는 점심과 수업 중 간식 비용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육비는 사적 유형을 막기 위해 너네스쿨 기부금으로 처리하고 영수증을 다 드립니다. 또 수학 캠프를 통한 수익금은 모두 미얀마 다음 세대 교육과 선교를 위해 쓰입니다. 평신도 내에 믿음의 가정 안에 있는 예비 중1을 소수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본래 너네스쿨은 소수정예로 10명 내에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믿음 전수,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싶다. 그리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주님의 다음 세대가 되고 싶다. 그렇다면 너네스쿨 문을 두드리십시오. 정말 진하게 예수님 만나게 해주고 정말 빡시게 공부시켜 주겠습니다. 2025년 1월 23일 목요일 7시 30분에 입학 설명회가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개인적으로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주님의 것이었던 다음 세대 교육을 주님께 되돌려 드리는 2025 수학캠프 with Bible 지금 신청하십시오. 축복합니다.